현재 그 작은 방에, 다른 방에는 전부 다 전동 커튼을 했는데 이 방은 안 해놔서 요번에 마마바 공동구매 있어가지고 하나 구입해서 설치하려고 합니다. 현재는 이렇게 커튼이 두 개고 옛날에 있던 거를 쓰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설치해 놨는데 커튼이 두 장에 봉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보시면 창문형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쪽에서 이쪽으로 열리는 방식으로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 한쪽 방향으로 열리는 쪽으로 설치를 하고 저쪽까지 limit 걸어서 멈추게 설치를 할 거고요. 커튼은 여기 한 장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겹쳐서 위에 커튼핀 고정해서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여기 마마바 520짜리 구매했고요. 구성품들은 고정하는 부분이랑 여기 모터 쪽에 걸어서 커튼 가려주는 부품, 요거는 천장에 여기 브라켓 박을 때 쓰는 나사와 피스들이 있고요. 롤러, 그리고 요거 연장할 때 쓰는 연장 브라켓, 요거 롤러 이제 끌고 가는 요것도 같이 들어가 있고, 요거는 뜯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저는 투야 모터 전용으로 구매했고, 조으실 때는 너무 꽉 조일 필요는 없습니다. 찌그러져서 적당한 힘으로 조아주시면 되고요. 벨트를 끝까지 밀어주시고요.
요 고정나사는 한 개 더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빼서 왔다 갔다 해도 되는데 귀찮아서 어차피 추가로 주문한 게 있어 가지고 중간에 멈추기 위해서 요거를 한 개 더 껴주겠습니다. 여기 고정 클립 껴주고요. 여기 보면 홈 있는 대로 껴주시면 되는데, 요 끝에 이렇게 조금 튀어나오게 홈에 맞게 딱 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쭉 당기셔서 여기 클립 부분 있죠? 여기에 레일이 딱 물릴 수 있게 당겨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걸리고요. 여기서 이제 길이를 재주시면 되는데 11.4cm 되는 부분에다가 커팅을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이렇게 끝에 대고요. 이 부분이 11.4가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는 안 보이시지만 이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입니다. 그래서 커팅을 할 때는 이게 튀어나온 부분이 아닌 오목한 부분을 잘라줘야 되는데, 지금과 같이 튀어나온 부분에 걸리게 되면 저기 설명서에 보니까 더 짧게 말고 한 칸 더, 반칸 정도 뒤로 가서 오목한 요 부분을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롤러를 넣어주겠습니다. 한 16개 전 넣을 생각이고요. 요거는 이런 식으로 넣고, 이 방향이 조금 헷갈리네요. 아마 시계 방향이 일단 리버스 모드는 활용할 수 있으니까 관계는 없는데, 오른쪽으로 벨트가 돌 때 보통 닫히는 걸로 되니까 이렇게 설치하고, 이 부분을 저는 오른쪽 에어컨 방향 쪽으로 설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부분을 빼야겠네요. 잠깐만. 이제 이 롤러를 고정하기 위한 이 클립을 끼울 건데, 조금 빼서 이제 기존에 고정해 놨던 거는 풀어 주시고요. 요것도 아래에서 위로 끼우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끼우시면 됩니다. 보면 이렇게 끼우시면 끝에가 남죠. 요렇게 끼우는 게 아니고 한 칸 더 옆으로 가서 이렇게 끝부분이 튀어나오죠. 벨트의 끝부분이 튀어나오지 않게 해서 고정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끼워주시고 바퀴를 껴서 당겨 주시고요. 그리고 요거 이제 껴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아마 방향 커버를 떼서 저쪽에 껴야 될 것 같네요. 이쪽이 아까 설치해야 될 오른쪽 구석 부분이라서 똑같이 이 롤러 고정 클립을 껴주시면 되고, 밑에서 위로 이렇게 벨트가 튀어나오지 않는 수준으로 끼워 주시고요. 구멍에 맞춰서 딸깍 소리나게 끼워 주시면 되고, 그리고 롤러를 집어넣고요. 그리고 여기 아까 빼놨던 요것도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전 여유분을 주문해서 이렇게 끼우는 거고, 그냥 이렇게 한 개만 끼우셔도 됩니다. 필요할 때 limit 설정할 때만 나사 풀어서 옮기셔도 되거든요. 저는 그냥 귀찮아서 한 개 더 주문해서 끼우고 있는 겁니다. 사이에 브라켓 끼워 주시고, 요거는 뒤에 대주시고 요렇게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고정해 주겠습니다. 벽에 설치하기 전에 브라켓을 설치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렇게 한 개, 끝에 한 개, 중간에 두 개, 한 4개 정도 설치를 하겠습니다. 나사를 좀 풀어서 움직이게 만들어 주시고, 끼우실 때는 이렇게 뒷면에 끼우시고 밑에 홈에도 이런 식으로 돌려서 사이에 끼우게 한 다음에 나사를 조아 주시면 됩니다. 피스로 보시면 한 개, 두 개, 여기 구멍 세 개, 이런 식으로 해서 천장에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여기 천장 부분에 설치를 할 건데 원래 여기서 1.5cm 정도 띄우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표시를 좀 해두겠습니다. 넉넉하게 한 2cm 표시를 해두고, 그래서 커튼 그 부분이 끝부분이 여기에 맞춰질 수 있게 센티미터를 잡았고요. 그리고 방 안에서 여기서 여기까지 대략 적혀있는 건 3. 몇 센치인데 넉넉하게 4cm 기준을 잡아서 요거는 4cm거든요. 그래서 잘라 놓은 거를 표시를 좀 해두겠습니다.
요 뒷부분도 4cm. 그래서 커튼 레일이 이 사이에 오게 설치를 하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혼자 설치하다 보니까 이전에 있던 무타공 브라켓으로 양쪽에 저기 잡아서 일단 벽에 붙여놨고요. 여기 보시면 줄 꺼놓은 데다 맞춰놓고 피스로 박으면 될 것 같습니다. 피스는 다 박았고 고정한다고 썼던 요 브라켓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소에서 구매한 요 커튼핀 이용해서 고정을 해 보겠습니다. 끝에 3개 정도 남아서 저기 빼고 고정하고 마지막으로 모터 달고 한번 작동을 해 보겠습니다. 코드는 짧아서 예전에 T5 간접등 달 때 연장하는 게 남아 있어서 이걸로 연장해서 설치하겠습니다. limit는 이 정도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일단 끝까지 손으로 해서 한번 밀어주고요. 다시 반대쪽으로 이렇게 하면 limit 설정은 끝납니다. 여기 홈어시스턴트 애드온 들어오셔서 연결 허용 누르시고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버튼을 3번 짧게 누르고 마지막을 길게 누르시면 등록이 됩니다. 3번 그리고 마지막 길게. 이제 등록이 된 거 보이고요. 여기 보시면 등록됐고 요걸로 이제 close 하면 limit 한 대까지 천천히 움직이고 오픈을 하면 열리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리모컨 등록은 뒤에 일단 건전지 집어 넣으시고요. 여기 리셋 버튼 한번 길게 누르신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버튼들 아무거나 누르시면 페어링 완료됩니다.